8월 12일 성녀 요안나 프란치스카 드 샹탈. 안녕하세요. 가톨릭 소통광장입니다. 오늘은 8월 12일 바로 성녀 요안나 프란치스카 드 샹탈의 축일입니다. 함께 성녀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성녀 요안나 프란치스카는 프랑스 귀족 가문의 딸로 태어나 화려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만나 네 자녀를 낳고 행복한 가정을 꾸렸죠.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남편을 잃게 되면서 그녀의 삶은 깊은 슬픔에 잠기게 됩니다. 젊은 나이에 혼자가 된 그녀는 시아버지의 집에서 자녀들을 키우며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바로 이때 그녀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바로 제네바의 주교였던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를 만나게 된 것이죠. 살레시오 성인은 깊은 슬픔과 고통 속에서 하느님의 뜻을 찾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 요안나 성녀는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달았습니다. 성녀 요안나는 마침내 세상 안에서 기도하고 봉사하는
방문 봉쇄회를 세우기로 결심합니다.
당시 수도원은 엄격한 봉쇄 규칙 때문에 외부와의 접촉이 거의 없었는데요. 하지만 방문 봉쇄회는 봉쇄 생활을 하면서도 아픈 이들과 가난한 이들을 찾아가 돌보는 봉사를 함께 실천했습니다. 성녀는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열정을 쏟았습니다. 성녀 요안나 프란치스카 드 샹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슬픔과 고통 속에서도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오히려 그 사랑을 이웃과 나누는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의 정원을 가꾸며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멋진 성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